네, 경기도 여성가족재단 노경혜 연구위원입니다. 저는 정책연구실에서 가족정책연구, 성평등정책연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에 처음으로 경기도 일 인 가구 삶의 질 연구라는 연구를 하게 됐어요. 근데 사실 그때도 일 인 가구는 굉장히 급속하게 증가를 하고 있었지만 일 인 가구 정책이라는 개념은 그렇게 흔하던 시절은 아니었죠. 그래서 일 인 가구는 늘어나고 있지만 정책은 없고 이제 일 인 가구들이 좀 정책 안에서 이제 소외되는 그런 현상들이 이제 계속 나타나면서 이제 연구를 수행을 하게 됐는데요. 연구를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이고 지금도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일 인 가구 정책이 일 인 가구를 장려하는 정책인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일 인 가구를 장려하기 위한 정책은 아니고요. 삶의 질을 누릴 권리는 누구에게나 있는 거잖아요. 적어도 최소한의 삶의 질은 보장할 수 있도록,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기반이 되는 정책이 이제 일 인 가구 정책이고, 그것을 위해서 이제 일 인 가구 정책과 관련된 연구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경기도에서도 일 인 가구 정책을 체계적으로 목표를 가지고 추진한다는 게 굉장히 큰 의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경기도는 도시지역도 있고 도농복합지역도 있고 농촌지역도 있어요. 판교 테크노밸리 근처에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이 일 인 가구 정책을 노인 일 인 가구가 가장 많은 연천군에 가지고 갔을 때 이게 유효할까요? 그건 아니거든요. 이제 경기도가 전국의 축소판이라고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제 경기도에서 이제 좋은 정책 사례가 나오면 그게 충분히 전국에 적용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 인 가구라고 이름표를 붙이고 있긴 하지만 단일한 집단이라고 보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수는 생애주기예요. 청년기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직장이나 학교 때문에 독립해서 일 인 가구가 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중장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우자와의 이혼이나 별거나 뭐 이런 문제들로 일 인 가구가 되는 비율이 높습니다. 노년기는 단연 사별이죠. 이제 일 인 가구 형성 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가지는 어려움이나 정책 욕구가 굉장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이 얼마나 안정적인가, 이제 계속 일 인 가구로 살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가, 뭐 여기 따라서 너무 다르기 때문에 하나의 집단으로 설정을 하고 정책을 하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죠.
청년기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독립해서 혼자만의 온전한 삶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좀 의미가 있지 않나. 청년기는 특히 보면 청년 여성 같은 경우에는 일 인 가구로 사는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고요. 내가 결혼할 생각이 있느냐 없느냐가 굉장히 큰 변수였어요. 비혼으로 살겠다 하는 경우는 적극적으로 사회활동도 하고 삶의 만족도도 굉장히 높은 경향을 나타내었다면, 둘이 되고 싶은 싱글은 정말 결혼할 의향이 있는데 아직까지 배우자가 될 사람을 못 만난 거예요. 아, 내가 이러다가 계속 일 인 가구로 살면 어쩌지? 하는 고민이 좀 많이 나타나고, 특히 이러한 경향은 삼십 대로 넘어가면서 좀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고요. 중장년기 일 인 가구는 어떻게 형성이 됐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지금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 사는 경우, 이혼이나 별거를 통해서 혼자가 된 경우는 이제 혼자 사는 삶에 그 적응하는 과정에서 정서적인 문제, 그리고 우리의 사회적 시선이라는 게 또 약간은 존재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제들로 인해 가지고 거기에 적응하고 극복하는 과정에서 이제 어려움이 좀 많이 나타나는 것 같고요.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특징적으로 봐야 되는 유형은 사별을 통해서 일 인 가구가 됐는데 경제적인 준비가 안 된 경우예요. 경력단절 상태에서 이제 재취업을 하려고 봤을 때 결혼할 당시라든지 결혼 전에 가졌던 직장만큼의 수준을 가진 일자리를 구할 수가 없어요. 우리 사회는 뭐 아직도 성차별도 존재를 하지만 연령차별도 존재를 하고, 경력단절된 중년의 여성이 가질 수 있는 일자리는 굉장히 한정적이고 그 일자리의 질도 사실은 높다고 볼 수 없어요. 고용 안정성도 당연히 높을 수가 없죠. 여성이라는 차별에 중장년 여성이라는 연령 이중차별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청년이나 중장년 여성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주제를 얘기를 해도 결국은 깔때기처럼 안전으로 수렴하는 구조를 나타내고 있어요. 주거비가 부담이 된다고 얘기를 해요. 여성들이. 여성이기 때문에 범죄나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 위험으로부터 좀 안전한 주거를 얻으려면은 좀 더 안전한 지역, 편리한 지역, 이런 지역으로 가다 보면 주거비 부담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 내가 안전한 집을 얻고 거기서 살기 위해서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해야 되는 거고, 집까지 가는 거리 아니면 집 주변에 이제 안전, 아니면 내 집에 들어갔을 때 안전, 뭔가 위험한 일이 생겼을 때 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요구들이 굉장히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노년기 일 인 가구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살 집이 있느냐, 먹고 살만한가, 안정적인 소득이 있는가, 여기에 따라서 이제 굉장히 욕구가 이원화되는 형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일 인 가구가 제일 걱정하는 게 건강 문제죠. 사실 뭐 평소에 다 만족하고 살다가도 아플 때 막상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없다, 이게 굉장히 힘든 부분이거든요. 노인 일 인 가구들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정말 긴급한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누가 나를 도와주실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큰 걸 볼 수가 있고요. 내가 고독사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얘기가 노년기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중장년기부터 그런 이슈가 나온다는 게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고요. 노인 세대들은 노후 준비라는 개념이 없이 그냥 노년기를 맞은 경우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경제적 준비가 안 된 노인들 같은 경우에는 당장 먹고 사는 문제, 몸을 누일 수 있는 집, 이런 것들에 굉장히 이제 정책적 화두가 많이 가 있게 되죠. 국가에서 추진하고 있는 일자리 사업들 같은 경우 뭐 안 하는 것보다 낫긴 하지만 굉장히 뭐 적은 비용을 지급하면서 노인들한테 이제 오히려 일하는 보람만을 좀 강조하고 강요하는 게 아닌가라는 의견도 일부 있었습니다. 방향성을 크게는 보편적 정책 추진 확대, 가족정책과의 유기적 연계, 특성별 개인화된 요구에 대한 고려, 성평등 관점의 통합, 경기도의 지역 특성 반영, 이렇게 잡았거든요. 보편적 정책 추진 확대 같은 경우는 정말 어떤 특정 일 인 가구만 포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정책 대상을 아우를 수 있는 큰 방향성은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게 맞고요. 누구나 살아가면서 한 번쯤 거칠 수 있는 삶의 형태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가족 정책이나 여러 다양한 정책과 이제 유기적으로 연계하면서 가야지 일 인 가구 정책만 섬처럼 동동 떠 있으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있고요. 그 일 인 가구의 다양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제 개인화된 욕구 같은 것도 좀 충분히 고려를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계속 정책에 고민은 해야 되겠죠. 성평등 관점을 가지고 성별 차이도 좀 고려를 하면서 그 안에서 좀 차별적으로 지원해야 될 부분들을 함께 고민을 해야 되고요. 경기도의 지역적 특성은 당연히 반영을 해야 되겠죠. 경기도에 삼십일 개 시군이 있는데요. 시군별로 산업 환경이라든지 주거 환경이라든지 인구 구성이라든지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A 지역에서는 그게 굉장히 좋은 일 인 가구한테 실효성 있는 정책일 수 있지만 다른 지역으로 가면 쓸모없는 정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런 특성들을 잘 반영을 해서 정책을 추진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이 재단에서 연구자로 일을 하면서 가장 뿌듯한 부분은 역시나 제가 노력해서 한 연구 결과가 경기도의 정책으로 실제로 이제 실현된다는 게 가장 큰 의미라고 할 수 있고요. 저의 연구가 좀 경기도민들의 삶을 한 단계 조금 더, 한 발자국이라도 더 나아가게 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는 면에서 저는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정책이 바뀌면서 사람들이 인식도 바뀌고 또 인식이 바뀌면서 제도가 바뀌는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진 않겠지만 누구나 한 번쯤은 거칠 수 있는 삶의 형태라는 것을 고려했을 때 그냥 우리 사회 인식도 좀 더 긍정적으로 바뀌고 사람들이 편견을 가지지 않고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